할 말은 한다. 안녕하세요. B조 승자조 2경기를 마치고 돌아온 홍차쇼입니다. 제 옆에는 방금 Kranich 선수를 꺾고 올라온 Alpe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, 손이 굉장히 귀여운데 카메라에서 이렇게 깨물고 있을 때 진짜 귀여웠어요.
네. <laughs> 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예. 아, 예.
어제 제가 저녁에 라면 먹고 왔거든요.
아, 진짜요?
네, 그래갖고 현기증이 안 난 덕분에 네, 네,
오늘은 좀 아, 사제 두루전에서 솔직히 좀 어려웠어요. 그게 절규가 오른쪽에서 나온 거 보셨죠?
네. 아, 네, 봤어요.
예, 절규가 가장 컸죠?
네, 그런데 이제 외눈깨비가 있는 덱인 걸 이제 전판에 봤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갖고 아, 이거는 절규를 배제하지 않고 제가 뒷심으로 가면 심지어 용아렌이어서 뒤로 가면 주문석이 다 빠졌기 때문에 제가 value 싸움을 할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그 턴에 달렸는데 절규를 맞은 게 조금 폐 아팠어요.
오케이. 그리고 법사 두루전에서 솔직히 이거 좀 이길만 했다고 생각합니까?
네?
법사 대 두루에서 본인이 좀 힘든 매치업에서 그걸 어떻게 이긴 것 같아요?
네. 네. 일단 제가 덱을 법사대 드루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메디브거든요.
예.
근데 최근에 참나무 소환수를 사용을 해서 메디브를 잘 사용을 하지 않는데 참나무 소환수를 일부러 빼고 제가 이런 거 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메디브 넣고 메디브 역병 아티시 value로 이긴 것 같아요.
역병을 두 번이나 과감하게 사용한 거, 그런 것도 좋았던 것 같고, 왜 그 두루덱의 비치정령이 그러니까 그 참나무 빼고 커스텀에서.
네. 네. 를 빼고 네, 아예 없고 네.
알겠습니다. 그 전사사제전에서는 뭐 오른쪽에서 죽기 나오고 라자 나오고 이거 예, 너무 쉽게 이겼고, 마지막에 도적은 또 켈레 잡고 시작해서 그 뱅클 타이밍.
아, 네. 네. 네네. 네. 네. 아, 이 법사가 사실 도적을 엄청 잘 잡거든요.
네.
그래서 켈레 하나만으로는 사실 힘들어요. 그래서 켈그켈을 하거나 아니면 뱅클 사기를 쳐서 그걸로 8딜이나 6딜 정도 넣는 게 답이라고 생각을 해서 변이를 한 턴 배제를 하고 일부러 달렸어요.
아, 좋았습니다. 오늘 판단 깔끔한데 오늘 좀 기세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. 오늘 all kill 저번에 아쉽게 실패했거든요.
예.
그래갖고 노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라면 많이 먹도록 합시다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파이어 선수 설거지 시키고 많이 먹도록 합시다.
아, 네.
각오 한마디만 보여주세요.
오늘 시청자분들이 되게 절 괜찮게 보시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.
네.
그리고 오늘 all kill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터뷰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저희는 패자 지금 인터뷰로 Kranich 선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어때요? 그 법사 두루전 좀 아쉽지 않아요?
아쉽긴 한데 뭐 그게 알페 선수 말씀하셨던 대로 이기는 유일한 방법인 것 같아요. 어차피
그 죽기 변신 타이밍이 한 번 있었다고 계속 해설을 얘기하는데 그 외눈깨비 그 비전폭군 이후에 한 번 정도?
네. 아, 그거 이샤라즈 나왔을 때요, 상대. 그러게요. 그거 근데 제가 경기력 막 그렇게 판단이 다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. 사실 마지막에 밴클리프 나왔을 때도 그냥 한 턴 정도 더 봤어도 되는 거고.
본인이 예.
왜냐면
눈보라가 두 장이니까.
예, 그리고 아프긴 한데 좀 상대도 아예 아무것도 안 깔 순 없으니까 그래서 좀 유도를 했으면 됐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. 좀 약간 익숙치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런 상황들이.
서렌더라면 어떻게 했을까?
서렌더라면은 이런 라인업 안 했죠. 서렌더 선수라면 이미 어그로 가져왔죠.
<laughs> 예. 아, 알겠어. 그 오늘 all kill을 노리고 나왔었는데 솔직히 좀 그렇잖아요.
네.
근데 본인이 노리던 좀 비치 노루 이런 거 못 잡고 요런 게 좀 아쉽거든요.
네.
본인이 생각했을 때 오늘의 가장 큰 실수는 뭐 같아요?
오늘 실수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아까 죽음의 기사 변신 안 한 거 그게 좀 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계속 정리하다 보면 그래도 이제 외눈깨비 썼으니까 멈추는 타이밍 오겠지 싶었는데 근데 어떻게 매판 급속하고 육성한다 메디브 내고 이거 <laughs> 예.
<laughs> 전사 대 사제도 말도 안 됐어, 내가 볼 때.
알페 선수랑 게임을 제가 해봤지만 이 선수 고민이 없어요.
예.
그냥 이길 수 있는 플레이 있으면 무조건 go예요.
네.
역병이 오른쪽에서 들어오든 말든 일단 메디브 내고.
리스펙 약간 약한 거 아니에요, 이거?
약한 건 아니고 잘하는 선수인데 좀 저는 너무 좀 고민 많이 해가지고 약간 말린 것 같아요.
<laughs> 예. 어젯밤에 라면 먹고 왔어야지.
<laughs> 그게 승리의 원동력인가요?
승리 원동.
<laughs>
같은 팀에 이제 상하이 선수나 고스트 선수가 나오게 되는데 같은 팀에게 또 할 말이나 뭐 다른 분에게 또 할 말 있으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하고 싶은 말 다 하세요.
네. 일단 뭐 팀원들은 저는 뭐 무한 신뢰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지긴 했지만 앞으로 있을 경기들은 별로 이렇게 걱정되지 않고요.
네.
그다음 뭐 항상 그렇지만 오늘 저 여자친구 응원해주러 왔는데 올킬 하고 싶었는데 좀 아쉽네요.
네. 너 그 얘기 안 한다 했다 좀.
제가요?
완전 사랑꾼이잖아.
근데 이거 하라고 지금 깔아준 거 아니에요?
깔아줬는데 그걸 또 넙죽하고 있어.
해야죠. 왜 그래요?
아, 진짜. 아, 고스트 선수 좀 나오라고 하면 안 돼요?
왜요?
인터뷰 좀 한 번만 좀 해보고 가고 싶다.
지금요?
아니요. 그 3경기에 선수 누구 나오는지 귀띔 해줄 수 있어요?
저희 팀이요?
네.
이거 말려드려도 되는 거예요?
<laughs> 알겠습니다. 여기서 비밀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러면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 3경기를 기대해 주도록 하세요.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